배우 김소은이 시크함과 편안함을 오가는 발랄한 비주얼을 발산했다. 김소은은 3일 최근 진행된 화보 촬영 현장에서 감각적이면서도 빈티지한 매력을 뽐냈다. 김소은은 루즈핏 코트를 입고 계단에 털썩 주저앉는가 하면 거울 앞에 앉아 카메라를 응시하며 시크하면서도 개성 넘치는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 또 눈부신 외모로 청순함을, 화려한 파티장 속 사랑스러운 미소로 발랄함을 선보이는 등 다채로운 매력을 자랑했다. 특히 김소은은 한파에도 여전히 맑은 미모를 자랑하는 것은 물론 일상의 캐주얼과 편안한 스니커즈를 매치, 꾸민 듯 꾸미지 않은 놈코어룩까지 완벽하게 소화해 단숨에 시선을 압도했다. 김소은은 다양한 광고와 OCN 새 드라마 그 남자, 오수 촬영 등 연초부터 바쁜 행보를 이어가고 있다.